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또 무더운 칠월이 또 지나갔고요. 이제 새롭게 또 팔월이 시작되는데, 어, 우리 손탁희 단장님 산하 그룹 팔월 월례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훈 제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훈 제창 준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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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훈 시작.
영혼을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한다.
경영한다.
경영한다.
믿음에 서며
섬긴다.
아자, 아자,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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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지난 칠월에 또 네 분의 어, New Sales Master가 탄생을 하셨습니다. 먼저 어, 축하드리고 어, 이름을 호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이자영 New Sales Master 승급 축하드립니다. 또 하파엘 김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이원자 사장님 축하드리고요. 두성만 배진희 사장님 모두 축하드립니다. 축하의 박수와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갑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제 네 분의 New Sales Master가 승급을 하셨고요. 어, 승급 스피치는 어, 세 분이 준비가 되셨습니다. 우리 하파엘 김 사장님 입장하셨을까요? 아까까지 입장 확인이 안 됐는데요.
네네, 지금 입장이 있습니다.
예, 했습니다.
네.
아, 네. 그러면 잠깐만요. 우리 New Sales Master로 승급하신 우리 하파엘 김 사장님 승급 스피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나와주세요.
네. 지금 제가 잘 보이시나, 지금 제가 나오나요? <laughs> 제- 저한테는 잘 안 보여가지고.
아, 아주
아주 멋있게 잘 보입니다.
아, 예.
반가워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어, 제가,
잠깐만요. 전체 음소거를 좀 하겠습니다.
어, 여기 한국 분들이 더 많이 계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스피치를 한국말로 제가 느낀 바로 뭐 작성한 거는 따로 없고요. 제가 느낀 점, 그리고 제가 이제 다른 분들에게 이제 밝히고 싶은 포부, 그리고 또한 느낀 점들에 대해서 간략히 한번 이야기하고 감사의 말씀 제가 전하겠습니다. 어, 일단 애터미를 이제 알게 된 지가 제가 사월 초쯤에 손탁희 단장님께서 브라질에 오셨을 때 제가 통역 겸 해가지고 이제 그 회사 애터미를 대해서 더 잘 알고 싶어가지고 이제 함께 동행을 하게 되었는데, 이제 저는 지금 여기 현재 브라질에서 그 다른 일들을 하고 있지만 어, 한국 기업이 이제 브라질이라는 큰 나라에 들어와서 어, 안비사도 받고 이제 너무나 좋은 제품들, 어, preço absoluto, qualidade absoluto를 이렇게 그 많은 분들에게, 많은 브라질 사람들한테 제공할 수 있다는 기회가 엄청나게 큰 사업 기회로 보였어요. 저는 브라질이라는 나라는 일단 인구도 많고 경제나 소비도 엄청나게 내수 소비가 큰 나라인데, 어, 한국 테크놀로지, 한국의 기술을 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스킨케어나 이제 여러 가지 부분들을 어, 여기 있는 제 팔로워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다른 소비자들에게 소개를 시켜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해가지고 그런 취지에 알게 되었는데요. 일단 제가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는 우리 루시아 센터장님께서 저를 아주 잘 이끌어 주셨어요. 처음부터 해가지고 제가 이해를 못하고 일단 애터미의 젊은 사업자분들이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의견을 물어본다든지 아니면은 제가 어떠한 같이 이야기를 나눌 사람들이 별로 없었지만 아주 든든한 후원자들 분들이 많이 서포트를 해주시고 아주 많이 도움을 주시고 해가지고 제가 느낀 거는 어, 애터미라는 회사를 이렇게 알리고 홍보를 하고 저희가 소비를 하고 또 전파를 하는 데 있어서는 어, 혼자 가는 게임과 싸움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내가 아무리 잘나서 얼마나 많이 팔 수 있다라는 그런 개념들보다는 일단 내가 사용을 해서 내 주변 사람들은 얼마나 영향을 많이 끼칠 수 있냐. 그리고 그 끼친 사람들이 또 그 주변 사람들한테 어떻게 영향을 끼치냐 하면서 나만의 네트워크와 나만의 소비자들 네트워킹을 오가닉하게도 구축을 하면서 또한 한국인들의 이렇게 좀 빨리빨리 가고 싶은 마음, 그리고 좀 한국인들의 똑똑한 두뇌를 사용을 해서 시스템을 잘 적용을 한다면은 엄청나게 큰 사업 기회가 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많은 조언들을 받으면서 어, 열심히 지금 뛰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하게 된 거는 저희 루시아 센터장님 때문에 유월 달, 유월 달 초부터 진짜로 열심히 시작을 하게 됐고, 이제 더 열심히 전국을 뛰면서 애터미를 전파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어, 저희가 이제 이렇게 옷깃만 스쳐도 연이라 그러는데 여기 계신 모든 분들 함께 화이팅 해주시기를 바라, 바라겠고요. 어, 언제든지 브라질에 오신다면은 뭐 <laughs> 얼굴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젊은 사업자가 우리는 굉장히 필요한 사업이라고 늘 말씀들 하시는데 아주 브라질에서 아주 젊고 아주 미남이신 사업자분이 나오셔가지고 앞으로 브라질의 젊은 어, 리더로서 크게 성장하실 것 같아요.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어서 이원자 New Sales Master님 준비되셨으면 스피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자양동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현희 본부장님 라인의 이원자입니다. 저는 은행에 십삼 년 근무했고요. 이제 둘째를 가지면서 퇴사를 했어요. 그리고 아이들을 잘 키우고 싶었는데 책도 팔아보고 보험도 해보고 뭐 여러 가지 영업을 하다가 이제 다시 은행에 계약직으로 들어갔다가 어, 셋째를 <laughs> 갖는 바람에 다시 퇴사를 하고 예, 셋째 아이를 키우면서 그냥 행복하게 여유 있게 지내고 있었는데 어, 애들 키울 때, 큰 애들 키울 때는 젊었으니까 잘 모르다가 사십이 넘어서 막내를 가지면서 키우는데 어, 얘를 어떻게 키우지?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어, 돈을 어떻게 해서 우리 아이를 키울까라는 생각을 할 때 남편 친구가 A사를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 A사를 열심히 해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네트워크 마케팅의 비전은 제가 봤는데 난 안 되나 보다 하고 다른 일을 하고 있었죠. 그냥 양동이로다가 물 옮기는 그런 일을 하고 있던 중에 에, 초중 친구한테서 애터미를 소개를 받게 됐어요. 근데 내 할 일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고 아무 관심이 없었는데 이제 어차피 생필품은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생필품을 쓰려고 확인을 해보니까는 A사와 비교해서 가격이 상대가 안 되게 싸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서 써봤고 친구한테 건강식품도 주문해서 이렇게 저기 막 보내주고 그러다가 궁금증이 생겨서 예, 작년에 알아보자. 그래서 작년 유월에 소소클을 참석을 하면서 마케팅 플랜도 들어보고 그러다가 보니까는 이거는 안 하면 바보게, 바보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예, 또 이제 작년 칠월에 석세스 세미나를 참석하면서 박한길 회장님의 말씀에 돈 버는 거를 끝내라. 그 말씀이 저한테 와서 확 바뀌더라고요. 내가 하고 싶었던 건데 애터미를 하면은 돈 버는 일을 끝낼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열심히 내가 쓰고 알리고 전하고 그러다가 이제 스폰서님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진짜 첫 발인 판매사를 이, 해냈죠. 그리고 또 이제는 오토 판매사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오토 판매사도 완성하면은 성공의 첫 단계도 완성하는 거라 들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해서 오토 판매사도 완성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애터미는 애터미만의 성공 시스템을 가지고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세미나라든지 교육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그 시스템에 편성하셔서 어, 목표하신 대로 또 Auto Sales Master를 비롯해서 계속 어, 성장하시는 사업가가 되시길 바랍니다.
네.
네, 스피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어서 두성만 and 배진희 사장님 스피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네.
목소리가 잘 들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잘 들립니다.
아, 예, 예. 집사람은 지금 아이 이제 학교 가는 문제 때문에 밖에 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 혼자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명장 라인의 New Sales Master 두성만 배진희입니다. 어, 저는 과거에 한 삼십 년 동안 제조업을 했습니다. 제조업을 하고 이천십팔 년도에 어, 퇴직을 했고요. 어, 회사 일을 내가 너무나 지치고 힘들었기 때문에 아무 일 없이 그냥 쉬는 게 어, 너무 편했습니다. 약 육 년 정도를 쉬었습니다. 처음에는 많이 좋았지만 어, 뭐 경제적, 시간적 여유도 있었고 그 지겹던 일도 안 하고 그냥 쉬면서 아침에 한두 시간 텃밭 하면서 여유롭게 골프도 치고 배 타고 바닷가 가서 어, 여유 있게 바다 낚시도 했고 어, 그것도 오래 하다 보니까 많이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집사람이랑 같이 해외여행 위주로 많이 에, 다녔습니다. 그러던 중에 어, 홍콩이나 마카오에 살고 있는 지인이 애, 어, 애터미 그 헤모힘 하나를 바꿔서 나도 이거 해보면 안 되겠냐고. 그 전에 이제 우리 교회에 어, 이은경 님한테 어, 회원가입을 했던가 봐요. 집사람 저 몰랐는데.
그래서 이제 해모임을 하나 가지고 갔었는데 해모임을 하나 먹으면서 자기 중국 고향인 중국에서 어, 인기가 많다고 나도 홍콩이나 마카오에서 시합을 하나 해서 이 사업을 하면 어떠냐 나보고 좀 알아봐 달라고 해서 입국 작년 이천이십사 년이죠. 이십사 년도 말 가까이에 입국을 해서 제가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한 이 개월 알아본 것 같아요. 첫째는 이제 네이버를 통해서 알아봤고요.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 번 그 강길 회장님의 강의를 들어봤고 또 이제 공주에 본사가 있다는 걸 알고 공주를 한번 가봤습니다. 가서 이제 본사 보고 거기 강의장이라고 하나요? 거기도 한번 들러보고 그러고 나서 아, 이거 소개시키기 전에 내가 먼저 해야겠다라는 결론을 냈습니다. 그리고 작년 말부터 이제 이 사업을 하기로 마음을 먹고 준비를 했고 어, 홍콩의 지인을 제 밑으로 이제 파트너로 가입을 시켰습니다. 나름대로 이제 어, 사업을 한 삼십 년 예, 화성시에서 경기도에서 했기 때문에 어, 지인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애터미를 한다고 얘기하실 때 과연 그 지인들은 나한테 어떤 눈빛을 바라보고 있을까 참 걱정을 많이 했고 지금도 연락을 못한 지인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 중에서 어, 나하고 편하게 대화할 수 있는 사람들 한 분 한 분 연락을 하다 보니까 상당히 긍정적이었고 이미 애터미를 많이 알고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회원이 좀 늘어나고 또 국내보다는 해외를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가까이는 동남아, 중국 시작해서 몽골까지요. 그러나 이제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도 연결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아마 러시아까지도 연결이 되지 않겠나 생각이 합니다. 제가 지금 메모를 하긴 했는데 말씀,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메모가 전혀 관계가 없이 말이 막 나오네요. 그래서 이제 어, 저보다 집사람이 좀 더 적극적이고 계산적이고 앞뒤 판단을 잘합니다. 저는 뭐 팀장님, 어, 단장님 말씀대로 찍새 역할을 위주로 하고요. 집사람은 딱새 역할을 합니다. <clears throat> 앞으로 우리가 이제 애터미를 알아보면서 어, 이제 점점 그 뭐라 합니까, 애터미의 어떤 그 애로사항이라 할까요? 영업하는 사람들 애로사항을 좀 제가 느끼면서 아, 애터미는 아, 일종의 양파 껍질이다. 한 단계 벗기면은 또 다음 단계가 있고 또 다음 단계가 있고 결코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만큼 쉽지는 않겠지만은 그러나 열심히 하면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해외는 이제 일도 하고 돈도 벌면서 여행도 하면서 이제 그렇게 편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글쎄요, 제가 해외 경험이 많지 않다 보니까 어, 어느 정도 시- 성과가 낼지는 아직 자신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베트남에 나와 있지만은 베트남에는 생각보다는 너무 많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어, 일단 여기에 있는 지인, 내가 지인을 만들어서 어, 그분을 통해서 한국이나 아니면 중국이나 그분의 어, 삼십 년 동안 어, 미국 생활을 하셨던 분이라서 어, 연결을 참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죄송합니다.